플딱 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이번에는 트런들이고요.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top 문도입니다. 자, 라인 빠르게 밀어주면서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문도 상대로는 deny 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냥 minion 때려서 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 다 맞아주면서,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자, 등신이라 쳐맞고 있는 게 아니라 minion 막타를 못 치게 몸으로 그냥 막고 있는 겁니다. 어느 정도 피가 빠져도 회복하면 되기 때문에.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자, 여기까지 해주고, 아니 이거는 왜 맞아? 이건 아니지. 자, 깔짝 딜교 해놓고, 자, 먹어주면서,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아, 대포. 자, 여기까지 해놓고 날강도 한번 싹 뜯어주면서, 그렇지. 자, big wave 박아 넣었죠. 출발이 상당히 깔끔하죠. 대포 못 먹은 거 빼고는 완벽했다.
날 건드려? 상대를 잘못 골랐어.
자, 일단 smooth하게 받아 먹어주면서 다시 big wave 쌓아서 한 번 더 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자, 요번에 한 칸 뜯읍시다 이제. 자, 날강도의 시즌이 왔죠. 아, 잘 막네 이 아저씨. 자, 빠르게 라인 지워주면서,
트롤 왕이 나가신다.
자, 날강도 한번
길을 비켜라.
싹 뜯어주면서 한 칸 너무 달달하고. 자, 문도랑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라인 모아가지고 밀어넣고 한 칸 뜯고 한 칸 뜯고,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궁드라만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면 됩니다.
자, 이거 나무떼기 또 귀여우네요, 이거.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자, 깔짝 사려주면서. 자, 문도 형님 귀엽게 프리징 하네요, 이거. 프리징 해라. 나 합류하면 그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케넨 형님. 합류할 필요도 없다. 너무 좋고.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자, 이번 판은 팀 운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문도만 조집시다, 이제. 라인전만 잘하면 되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아저씨 왜 갑자기 흥분해요, 이거. 자, 궁으로 버텨주면 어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뭔데, 이거?
당했습니다.
비가 트롤
아, CS 다 녹이면서 게이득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뺑소니 그냥 확 들어오네. 깜빡이도 없이 그냥 막 들어오네요. 자, 근데 말파같이 궁이 중요한 챔프가 저한테 궁을 꼬라박아준다? 너무 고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저한테 다 꼬라박으십시오. 그냥 다 받아줄게.
왕국의 발을 들이야.
백날 죽여봐. 난 살아나. 자, 살짝 빠져주면서 파밍이나 해라, 이 자식아. 그렇지.
통행료를 내줄까?
백날 잡아봤자 결국에 타워 한 두 개만 먹으면은 그냥 살아납니다. 자, 정글 빼먹어주면서. 자, 아이번이 미리 공사 쳐놓은, 침 발라놓은 몬스터 빼먹으면은 기분이가 상당히 좋거든요. 예, 그냥 소유권이 없는 거 먹을 때보다 기분이 두 배로 좋습니다. 자, 다 먹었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야, 우리 정글 렉사이 형님 sweet guy잖아, 이거. 와, 이 마중 나오는 매너 보소. 그렇지. 자, 저는 좀 조심합시다. 그렇지. 어그로 빼주는 거 너무 좋고. 아, 잠깐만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빠져나올 자신이 있었구나, 이 형님. 무빙 야무졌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궁 때려받고. 자, 살짝 피해주면서. 빨리 도와주세요, 렉사이 형님. 빨리. 그렇지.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깨물어 주면서. 빨리 극딜 박아봐요, 극딜. 아, 이게 다 살아가면 안 되지, 이거. 그렇지. 한 바퀴만 더 돌아봐요. 그렇지. 아, 손톱 자국 너무 야무졌고. 아주 그냥 안 칼지게 싹 할퀴네요, 우리 렉사이 언니. 예, 충격적이게도 렉사이가 암컷이랍니다. 예, 공허 세계에서 암컷이라고 하네요.
왕이야.
자, 포탑골드 최대한 좀 뜯어봅시다. 다시.
왕이 나가신다.
자, 우리 bottom 너무 잘하고 있고.
자, 문도행님 패시브 빠졌고, 자, 쭉 들어갑시다. 쭉 들어가 주면서, 자, 날강도 싹 뜯어주면서, 아, 네 칸 달달하다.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잘 먹고 갑니다. 자, 바로 또 이제 다음 날강도 준비해 주면서, 자, 깔짝 딜교, 깔짝, 깔짝, 깔짝. 그렇지. 여고생 마냥 뒤로 유치화 쓰는 플레이 너무 아름답고, 아주 그냥 소녀 갬성이 그냥 상큼상큼하네요, 문도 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백날 sitting 받아봐야 너는 깨물리면 그만이야. 니 혼자서 나를 막아야 의미가 있지. 자, 요 라인 한번 밀고 굼드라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싶을 만큼 해주겠어.
예, 돈이 그냥 쫙쫙 들어오죠.
했습니다.
아니, 뭐야, 나보다 포탑 더 빨리 부쉈다고? 아, 항상 이 첫 포탑의 영광은 트런들 건데, 이거. 아, 이러면은 이번 판은 돈을 얼마 못 벌겠네. 우리 편이 잘하면은 또 이런 게 문제입니다. 제가 게이득을 봐야 되는데 게이득까지는 못 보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살짝 빠져주면서 이리 승냥이 떼들 물어 뜯으려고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죠. 뭐야 이건. 이게 멘탈 났네 완전히. 자, 버텨주면서, 자, 문도형님 다이다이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완전히 멘탈 나갔죠 애들. 자, 그냥 보는 데다가 텔 찍어줍니다. 그냥 물어 뜯으면 그만이야. 막아봐라. 잠깐 살짝 빠져주면서. 뭐야 이거. 아주 건방진 계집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자, 여기서 어그로만 살랑살랑 끌어줍시다. 아, 이 자식 돌아왔네. 아, 잠시만!
되었습니다.
응, 버스 타면 그만이야. 개꿀.